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삼십 장, 삼십일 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오십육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민수기 내용을 살펴보면 삼십 장에서는 서원을 규제하는 율법들에 관한 내용이, 삼십일 장에서는 미디안을 격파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민수기 삼십 장에는 출애굽 제사십 년 모압 광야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백성들에게 지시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칠 장부터 계속된 이러한 지시는 삼십 장에서 일단 마치고 삼십일 장부터는 미디안을 정복하며 가나안은 분할하는 기사가 나오게 됩니다. 삼십 장에는 육 장과 또 레위기 이십칠 장에서 이미 주어졌던 서원과 서약의 규례가 다시 주어집니다. 특히 서원에 관한 규례가 이십팔 장, 이십구 장에 예물을 드리는 규례와 연결되어 나오는 것은 모든 서원이 예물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모든 서원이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으므로 그 영향력은 대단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면제해 주시는 몇몇의 경우에 서약이 있다 할지라도 대부분의 서약은 반드시 이행되어야만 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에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먼저 그들을 타락시켰던 미디안인들을 전멸시킴으로써 가나안 정복의 전주곡으로 삼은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미디안 족속은 이스라엘 사람을 유혹하여 바알브올의 음탕한 우상 숭배에 끌어들인 악을 행하였으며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은 이만 사천 명이나 죽임을 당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미 미디안 족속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삼십일 장은 그 명령의 반복과 실행에 대한 내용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유혹에 빠진 자들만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유혹한 백성도 벌을 받되 더 중한 벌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의 서원, 서약에 대해 묵상하게 됩니다. 목회자로서 혹은 직분자로서의 헌신의 서약과 서원, 결혼의 서약 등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서원과 서약이었음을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 예수님이 신실하신 분이셨듯이 그분을 닮은 백성으로서 약속에 신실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